예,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감사의 제사라는 뜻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죠. 그리고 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예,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우리가 이 두 구절은 항상 말씀의 묵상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보면 내, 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리고 주야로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저는 예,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 말씀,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제 마음이 참 감동을 받는지 모릅니다. 아마 모든 분들도 그럴 것입니다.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예, 시편 백 편 삼 절에 보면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네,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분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것이라는 건 뭡니까? 나의 주인인 거예요. 네, 여호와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이요. 그럼 내가 백성이라면 그분은 우리의 왕입니다. 그리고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러면 그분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자, 이런 분이, 예, 지금 보면 나를 만드신 분이, 주인이, 또 그리고 우리의 왕 되신 분이, 그리고 우리의 목자가 되신 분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감격스럽고 왜 놀랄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느끼느냐는 겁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도 그랬죠. 예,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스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내 생각을 해봅니다. 시편 백 편 삼 절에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이죠. 그리고 그의 것이다. 그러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이요. 그럼 나의 왕 되십니다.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럼 우리의 목자 되세요. 그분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우리가 놀랄 일이 어디 있습니까? 감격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날 찾아온다 해도 우리는 굉장히 감격스럽고 놀랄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왕 되시고 주인 되시고 목자가 되시고, 예, 그런 분이 날 찾아오시겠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는 성경 말씀에는 그들 중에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성소에 찾아온다는 건 성소도 마찬가지죠. 성소가 어떻게 됐습니까? 성소가 처음에는 예, 성소로 됐다. 성경에 보면 성막으로 되어 있죠. 또 희막이 되어 있고 증거의 장막이 되어 있고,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성전인데 너희가 성전인 걸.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거보다 더 우리가 흥분되고 더 감격스럽고 그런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 만물을 지으신 분이 나를 찾아오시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축복된 말입니까? 자, 그렇다면은 예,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나를 위해서 찾아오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내가 보일 게 보잘것없지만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굉장히 귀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 십육 편 삼 절에도 예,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케 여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도 그랬죠. 예, 예, 존귀에 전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받을 짐승 같다. 이렇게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정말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면 짐승과 똑같다는 겁니다. 이렇게 귀한 존재로 우리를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분이 날 찾아오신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 자체가 우리는 큰 축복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고 나에게 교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감사를 해야죠. 그리고 찬송을 드려야 됩니다. 네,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그랬죠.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네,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랬습니다. 나의 찬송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랬는데 그분이 나를 찾아오신다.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하나님의 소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안에 계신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면 버리운 자니라. 그러면 내가 그동안의 말씀을 듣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가, 그분의 나의 왕으로 모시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 과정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예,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마라. 먹으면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따먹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교제가 끊어진 겁니다. 그래서 예, 사탄에게 속아서 하와가 먹고, 그리고 그 하와는 또 남편에게 주어서 결국 아담도 먹이면 죽는다는 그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거죠. 자, 그래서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때 하나님이 왜 그랬을까요? 그때 우리를 이미 부르신 겁니다. 물론 아담은 범죄하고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지만 하나님은 안타깝게 생각하시고 오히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왔으면 됩니다. 근데 내가 벗었으므로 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결국 아담이 왜 두려움을 가졌을까요? 예, 생명의 빛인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붙들지 않으면요, 어둠의 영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두려움이 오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 그러면 대가가 뭡니까? 죄로 죽어야 되죠. 그래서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거는 결국 죄의 삯은 사망이라. 결국 우리는 죽음밖에 예, 받을 게 없습니다. 심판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예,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가요? 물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 여자의 후손, 결국 아들을 보내서 인간을 죄 가운데 빠지게 했던 그 사탄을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결국 심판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말씀을 하셨죠. 여자나 남자나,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게 되고요. 땅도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아담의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땅도 저주를 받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얼마나 기막힌 말씀이 나옵니까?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인간이 그때부터 힘들고 어렵게 된 거죠. 그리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우리를 흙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멸망 가운데 빠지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선물을 가지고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입니다. 네, 하나님이 계실 곳은 어디예요? 성소입니다. 성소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된 곳입니다. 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멸망을 받아야 했던 우리를 그냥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은사는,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는 겁니다. 영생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겠다는 겁니다. 자, 제사의 제물은 뭐예요? 어린 양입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계속 어린 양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 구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지 않죠. 예, 어린 양으로 나옵니다. 양, 피, 제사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럼 어린 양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 예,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예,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가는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 이 구약 성경에 나타났던 모든 양은 결국 예수님이었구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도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성경이 나에 대해서 기록되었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도 성경이 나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느니라. 결국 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이 되었다고 하지만은 예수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 성경을 읽다가 때로는 많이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양, 제사, 피 모두가 누굽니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찾아오셨는데, 자, 그러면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성전을 내보니까 이 장사꾼들이, 예, 물론 제사도 양을 이제 자기네들의 정성껏 길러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그들은 편리한 대로, 예, 장사꾼들한테 사가지고 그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성소에 들어가셔서 그걸 뒤엎고 내쫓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때, 예, 책망을 했죠. 당신이 뭐길래 그랬느냐. 그때 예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면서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뭐하는 사람이야? 자기 보기에 똑같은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예, 유대인은 사십육 년 동안 지은 것을 네가 삼 일 동안에 다시 일으킨다고 상상이 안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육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죠. 우리가 베드로를 생각해 볼 때도 예수님께서 어, 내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교회를 세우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얼마나 좋았습니까? 축복된 말씀을 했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요, 끝까지 그 말씀을 묵상을 했어야 되죠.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 그렇게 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죽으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물론 고기 잡다가 예수님 앞에 붙들려서 예, 삼 년 동안 고기를 그만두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어쩌면은 예수님이 왕이 됐다면은 자기는 장관이라도 하지 않겠어요? 그런 기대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 죽지 말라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지 않으면은 천국 열쇠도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그런 교회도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사람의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우리가 아마 그럴 거예요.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면 아마 교회에 안 나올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오해를 하고. 왜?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하다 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순간순간 성경 말씀도 우리가 오독해요. 오해해요. 정말 이런 육적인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오 절에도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랬습니다. 순간순간 예 어둠의 전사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육신의 생각을 할 때마다 누가 역사요? 하나님이 아니고 사탄이 우리에게 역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십 년 동안 지은 것을 삼 일 동안 일으킨다고 유대인들이 오해를 했던 것을 예수님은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셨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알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으로 이와 같은 예수님을 판단하고 예수님에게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아니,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은요, 생명을 우리의 제물로, 희생 제물로 드리려 이 땅에 오셨어요. 축복받으려고 베드로가 생각했던 것처럼 왕궁에 앉아서 왕이 될 것이 아니라 이제 희생 제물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랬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 찾아오실 곳이 어디예요? 성소입니다. 그 성소에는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누가 희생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 거기서 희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누구를 찾아오셨어요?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보니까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세요? 거기는 너희, 너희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그랬지만 하나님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십니다. 네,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셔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지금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가 전도를 했다, 전도를 받았다면 그분이 했는 건가요? 그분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을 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입니까? 천지만물을 주관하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우리 피조물 한 사람 한 사람을 상대해서 이렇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빛을 비춘다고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말씀하셨죠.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하나님은 한 분 한 분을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할 때는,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는구나. 얼마나 감격스럽고 좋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처럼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계속 묵상을 해보셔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고, 내가 뭐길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사람들끼리는 못 배우고 가난하고 불구가 되었거나 이럴 경우에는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괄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왜 그랬을까요? 주님이 이 땅에서 고난받으실 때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때리면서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멸시천대 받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 연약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친히 담당하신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도 보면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연약한 자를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멸시받고 천대받고 없는 자를 택하사 있는 자를 폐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 주변에 나를 무시할 수가 있지만 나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얼마나 값지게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도 예, 하나님께서 예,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받을 짐승과 같다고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리가 예, 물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거 감격스럽죠. 네, 먼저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이 말씀을 깊이 깊이 묵상해 보세요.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대통령이 온다 해도 놀라울 일인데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날 찾아오신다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성소를 짓는 목적이 있습니다. 짓는 목적이 뭐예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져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나를 위하여 져라. 하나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성소를 짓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래요. 우리 이 땅에서 목자들도 그렇습니다. 아, 예배당 지어야지. 내 생전에, 내 평생에 내가 예배당 지어야지. 맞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나, 누구에게 시켰습니까? 다윗도 그렇게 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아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목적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도 보니까 예, 모세가 예, 시내산에 올라가서 늦게 내려왔습니다. 그때 밑에 있는 백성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우리들 인도할 신을 만들자. 신을 인간이 만드는 게 무슨 신이 됩니까? 그래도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자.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또 거기에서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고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뭐든지 나를 위하여 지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에, 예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에 정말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면 헛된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도 놀라운 말씀이죠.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희도 할 것이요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함이라. 오직 하나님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고 모든 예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지 않는 것은 모두가 헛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에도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랬어요. 뭐냐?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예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에 영광은 누가 받을 것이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대개 그렇죠. 먹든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소를 짓는 목적은 하나님 위하여 짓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네, 그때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자손이 이제 앞으로 이방에서 객이 되겠고, 그리고 너는 섬기는 나라를 하나님 마지막에 징취할지니 그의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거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그 말씀이 왜 그때 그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 말씀을 미리 하나님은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큰 재물을 입고 나왔어요. 자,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애굽에 가서 있던 사람들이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나올 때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여, 예, 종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부림을 받고 종노릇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입히게 하여? 그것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구하는 대로 주게 한다. 어떻게 노예처럼 부려먹, 그렇게 부리던 사람한테 주인들이 보석을 빼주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에 약속하셨고, 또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예물을 가져오라. 예물을 가져오라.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것만 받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예물이 뭘까요? 예, 창세기 십오 장에 나왔던 그 제물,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나왔던 그 제물, 하나님 왜 준비하셨을까요? 이때를 위해서 준비하신 겁니다. 주님의 몸을 위해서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걸 주, 주님의 것을 준비하셨던 겁니다.
예물을 가져오라. 그런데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받으라. 여기 말씀을 잘 묵상을 해보세요. 하나님은요, 엄청나게 많이 주셨어요. 예, 많이 주셨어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 것만 받아도요, 만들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예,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니까 그때 가지고 왔던 예물을요, 자기들 위해서 우상 만드는 데 사용했던 사람들이 다 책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자기 것을 준비한 겁니다. 이때 아들을 보내기 위해서, 아들을 희생시키기 위해서 성소를 만드는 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켜줬건만 깨닫지를 못한 거죠. 그래서 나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시켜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에도 나오죠. 예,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우리는 먹고 마시고 입는 것들을 걱정하지만 그들은 농사도 짓지 않고 창고도 없고 길싸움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입히셨고 또 먹이셨습니다. 너희는 그들보다 더 중하지 않느냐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결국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있는 나를 위하여 짓되 하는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의 하나님의 영광을 살 때 이 모든 것, 모든 것이 뭐예요? 먹고 마시고 입는 것도요. 그건 내가 더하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예, 우리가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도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다. 왜 그랬을까요? 선택은 전부 우리가 하는 겁니다. 생명과 복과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지만, 그러나 불순종할 때는 저주, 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선택은 내게 하는 거예요. 누구도 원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동안 내가 진리의 말씀으로 확신을 갖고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 모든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에도 그랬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을 합니까? 염려하지 말라. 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것을 감사함으로 하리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합니다. 매사에 이렇게 오시는 목적부터 모든 것을 날 지으신 목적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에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도 그랬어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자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으리라. 얼마나 우리가 감격스러운 말씀입니까? 나를 낳은 부모가 잊을지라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편 육십구 편 삼 절에 그랬습니까? 예, 내가 예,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 삼십 절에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시편 육십구 편 삼십일 절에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감이 될 것이라. 우리가 이 제사를 드릴 때요, 제사를 잘 드릴 때 대개 황소로 드리는 게 뭐예요? 국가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대제사장을 위해서는 제물이 피-, 소가 필요하죠. 그런데 일반인들은 양입니다. 그, 그것도 가난한 사람 비둘기로 드릴 수도 있고요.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드릴 수 있는데 최고의 제물이 되는 황소보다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게 뭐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할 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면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통스럽고 안 되는 것을 놓고도 감사하십시오. 감사할 때 감사를 받으신 하나님은요, 하나님 부담이 되셔요. 해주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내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성경 말씀을 보면요, 감사가 얼마나 큰 축복이가, 염려, 걱정, 근심, 두려움 다 제치시고 그것을 있다면 그것부터 제하시고 기도를 하십시오. 감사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화롭게 하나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을 구원을 보리라고 말씀하셨고 천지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아들까지도 희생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사 어떤 것을 놓고 우리가 원망 불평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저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오직 감사하면서 영광 돌리고 감사함으로 축복받는 모두가 되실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